투니버스. 당신은 투니버스 세대입니까? 제가 얼마 전에 대학을 다니면서 이이학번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다가 우연찮게 디지몬 어드벤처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런데 다들 뭔가 모른다는 표정으로 있길래 혹시 디지몬 본 적 없어요? 라고 하니까 들어는 봤어요! 라고 해맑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때 알았죠. 제가 이제 틀이라는 것을. 저는 구십칠 년생입니다. 이십 세기 말엽에 태어난 소년이죠. 그리고 이십 세기 말엽에 자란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중반의 동년배들이 모두 공유하고 있는 기억은 역시 어린 시절 초등학교에서 돌아와서 티비를 켜서 보던 만화들이었겠죠. 야인시대라고요? 저보다 세대가 높네요. 그 중심에는 투니버스가 서 있었습니다. 혹시 제가 CJ ENM의 다이아티비 소속이라서 투니버스를 중심으로 말하는 거냐고요? 그것도 맞긴 한데 솔직히 저는 퀸이나 니켈로디언 같은 경쟁사는 거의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릅니다. 그리고 다들 그냥 그때 분위기를 투니버스 시대라고 부르잖아요. 투니버스 시대는 정말 절묘하게 탄생합니다. 투니버스 이전에도 일본 애니메이션 등은 지상파 사사 등에서 은은하게 수입되고 있었어요. 하지만 딱히 일본 문화를 전면 개방하진 않았습니다. 저보다 윗세대 분들은 다크윙덕 같은 디즈니 만화동산 세대인데요. 그때 만화란 것은 일요일 아침에나 볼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화는 특정 시간대에만 방영되는 것이고 그마저도 일본 만화는 간간히 방영되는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본격적으로 지상파가 점령하던 시절이 아닌 케이블 채널이 개국하기 시작하던 천구백구십오 년 애니메이션 전문 채널인 투니버스가 개국하며 사람들에게 꽤나 충격을 줬습니다. 삼십팔 번 투니버스라는 채널에서는 만화를 이십사 시간 한다 이거예요. 당시에는 마법진 구루구루나 슬레이어즈 같은 작품을 방영하며 그 당시에도 존재했던 오타쿠들을 유입시키면서 케이블 초창기에 나름의 입지를 굳혀가던 와중 천구백구십칠 년 대통령이 된 김대중 전 대통령이 천구백구십팔 년 본격적인 일본 대중문화 개방을 선포하면서 일본 작품들을 본격적으로 많이 수입해올 수 있었습니다. 뭐 애니메이션 전문 채널인 만큼 지금까지는 눈총을 받으면서 수입했지만 이제는 당당하게 수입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겸사겸사 카툰 네트워크 것도 수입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은 안 나네요. 투니버스 전성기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약 십오 년간의 길고 긴 전성기였죠. 그리고 그 당시에 투니버스를 보던 학생들 약 팔십팔 년생부터 이천 년생까지는 그야말로 투니버스 세대라고 묶어서 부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대의 특징은 투니버스에서 방영한 건 솔직히 씹덕 아니지 않냐? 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것 정도일까요? 그런데 이 말 은근히 신빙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투니버스 전성기에 방영한 작품들은 시기를 따지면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칠 년 정도의 십 년간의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구십칠 년 이전 작품들을 즐긴 사람들, 신세기 에반게리온이나 미소녀전사 세일러문 같은 것들은 우리가 아는 어르신 씹덕들이 즐겼고 이천칠 년 이후 작품들이라고 하면 본격적으로 오타쿠들끼리도 슬슬 역겨운데? 라고 말하는 럭키스타, 케이온, 스즈메 하루히의 우울, 삼대장이 주도하던 심야 애니메이션 시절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칠 년 사이의 십 년간이 약간 뒷걸음질하다가 소잡은 격이긴 하지만 아주 적절하게도 과도기였다는 것입니다. 이를 적어도 한국에서만큼은 투니버스 시대라고 명명할 수 있겠어요. 이 시대의 특징들을 앞으로 개개 작품들을 통해서 알아보겠지만 간략하게 개괄적으로 얘기해봅시다. 투니버스 방영작들의 특징은 낙천적이고 휴머니즘적이란 것입니다. 이는 그 직전의 시대가 세기말 분위기, 작가주의 시대였던 것의 반동적인 효과라고 볼 수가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대 일본 만화 애니메이션계는 제가 직전에 리뷰했던 소녀혁명 우테나처럼 세계와 자아의 대립, 뭐 무너지는 존재, 잊혀지는 주인공 같은 어둡고 칙칙한 내용들이 많았어요. 시작할 때는 멋있는 모양새를 보여주는 미소녀전사 세일러문 역시도 후반부에는 주인공이 몽땅 죽어버리죠. 이 분위기를 한 번에 요약하는 것이 바로 신세기 에반게리온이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구십 년대 작품들은 저도 많이 리뷰했었죠. 카우보이 비밥, 공각기동대, 어른지구의 역습, 또 이천일 년 작품이지만 이런 세기말 어두칙칙한 분위기 속 작가주의를 뽐내던 시기의 연장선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일본의 분위기는 꽤나 흉흉했기 때문에 거품 경제는 꺼지고 옴진리교는 테러를 자행하고 냉전 분위기가 사라지면서 옳고 그름의 혼란이 오고, 덕분에 이 당시 일본 작품들은 자아 혼란과 가치관 혼란에 핀트를 많이 맞춰요. 하지만 진짜 세기말인 구십칠 년쯤부터는 오히려 이런 분위기에 대한 반동인지 혹은 일본에서도 데탕트가 불어온 것인지 낙관적이고 낙천적인 분위기가 나타납니다. 가령 일본 애니메이션에서 과거 동성애자 캐릭터는 구십 년대 초의 작품에서는 세상 모든 고뇌를 떠안은 아주 우울하고 슬픈 캐릭터로 묘사되거나 세상의 눈총을 비웃고 이겨내는 캐릭터가 되지만 구십 년대 말 투니버스 시대의 이런 캐릭터들은 세상의 눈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진 오빠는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청명 오빠를 좋아한다고 말하더라고요. 물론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것 뿐이지만. 그래서 이 당시 작품들의 설정이나 관계성들을 주목하면 꽤나 어질어질합니다. 비엘이나 백합물에서 세상의 눈총 같은 것들은 점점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카드캡터 사쿠라에서는 온갖 위험한 관계들이 나오고, 우리가 따뜻하게 생각한 휴머니즘 만화 다다다는 지금 보면 그냥 중학생 남녀가 동거해서 애 키우는 만화입니다. 하지만 뭔가 자연스럽게 그런갑다 라는 분위기로 진행되어 위기 상황이 닥쳐도 금방금방 해결되는 편이고 주인공의 진심은 언제나 통하며 배드 엔딩으로 끝나는 작품은 거의 없어요. 천구백팔십이 년의 마법소녀인 요술공주 밍키는 마지막에 차에 치여서 죽어버리는데, 투니버스 시대의 대표적인 마법소녀물은 오자마녀 도레미잖아요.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칠 년의 투니버스 시대는 주인공들이 딱히 뭐 인생의 고뇌 따위는 없는 것 같고 밝은 분위기, 개그 분위기를 띠고 있습니다. 시작의 스토리가 압도적으로 암울한 달빛천사의 코야마 미츠키도 옛날 같으면 마지막에 죽었어야 맞는데 어찌저찌 마음과 몸의 상처를 극복하고 목숨을 구하고 끝나죠. 이런 낙천적이고 따뜻한 분위기 덕에 투니버스 시대를 더 좋게 기억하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투니버스에서 방영하는 작품들 중 우리 마음에 내상을 줄 법한 작품들은 디지몬 테이머즈 정도 뿐이었거든요. 그래서 투니버스 방영작들을 떠올리면 뭔가 그 시절에 봤던 만화 주인공들이 어딘가에서 잘 살겠거니 하는 생각이 들게 돼요. 힐링이 되는 분위기가 대다수였기 때문이죠. 보노보노나 마루코는 아홉 살, 미소의 세상같이 훈훈한 이야기들은 당연하고, 명탐정 코난이나 소년탐정 김전일처럼 매일매일 사람이 죽어나가는 작품에서도 그들은 행복하고 낙천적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대체 저게 뭔가 싶기도 해요. 얘네들은 인생에 대한 고뇌나 번민이 없나? 천구백구십칠 년 이전까지의 작품들에서는 판타지를 이야기해도 현실을 은유하고 있고 캐릭터들의 행동, 사고관도 현실의 그것과 크게 동떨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투니버스 시대의 작품들은 본격적으로 독특한 설정과 독특한 성격, 세계관 등이 지배하게 돼요. 이것은 실질적으로 투니버스 시대가 이전까지의 작품들이 융성해진 이후 심야 애니메이션으로 변하는, 즉 탈맥락으로 변화하는 과도기였기 때문이에요. 이 시기에는 그래서 과거 작품들의 구도를 비틀거나 왜곡하거나 패러디한 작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소년 만화의 정석이라고 말하면 뭐죠? 네, 당연히 드래곤볼이겠죠. 드래곤볼은 참으로 정석적인 소녀 만화입니다. 주인공이 파워볼에서 이전보다 강한 적을 패버려요. 카카로트가 초사이어인이 되는 그 시점에 우리는 무언가 통쾌함과 쾌감을 느끼죠. 하지만 이런 구도는 너무나 흔해졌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단순한 싸움이 아닌 서로가 능력이 다른 능력자 배틀물, 헌터엑스 헌터 같은 작품으로 극복하거나 능력자 배틀물인 동시에 주인공이 강해지는 것이 중점이 아닌 동료가 늘어난 것이 중점이었던 원피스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니버스 시대란 것은 이전에 완벽한 정석이 충분히 깔리고 그 토양 위에서 비틀고 놀기 시작한 대표 주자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구십 년대 초반 작품이긴 하지만 마법진 구구구는 판타지 세계관의 게임의 진행을 패러디한 작품이고, 빨간망토 차차는 그냥 미친 만화입니다. 원작도 그렇고 애니도 그렇고 작가들이 개그 치려고 작정한 만화랄까? 그렇기 때문에 역설적으로 투니버스 시대의 작품들은 이랬었지라는 분위기만 남기고 스토리가 잘 기억나진 않습니다. 투니버스 시대의 막바지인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애니메이션인 데스노트는 스토리가 얼추 대강 흐름이라도 기억나겠지만 개그 만화라서 장르가 좀 달라도 명백히 배틀물이라서 스토리가 있었을 근육맨 이 세는 스토리가 잘 기억이 안 나요. 레슬러 컨셉으로 배틀하는 만화라는 것 정도? 아니 솔직히 갈비찜 덮밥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투니버스를 회상하면 뭔가 재밌었던 것 같은 느낌이나 특징적이었던 설정들만 기억하고 그게 정확히 어떤 스토리였느냐 라고 물으면 되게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슈가슈가룬도 여자애들이 남자의 마음을 보석으로 만들어서 빼앗는다는 설정만 기억나요. 재밌게 보긴 했는데 그 작품들이 어땠는지 모르고 재밌었다라는 분위기만 남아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투니버스 수입작들은 대부분 흥미로운 설정과 캐릭터 위주의 작품이었기 때문인 거죠. 물론 그 작품들은 전부 스토리가 괜찮은 편인데 이건 나중에 개개 작품들 리뷰할 때 얘기하죠. 우리 시절엔 농담이 있었습니다. 남자애들 다 아닌 척하면서 집에 가서 달빛천사 보면서 운다는 얘기. 제 뒷세대는 캐릭터 체인지 본다는 얘기였던 것 같네요. 현재 오타쿠계는 남성향, 여성향이 비교적 극렬하게 갈리는 편이지만 구십칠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의 투니버스 시대에는 남성향, 여성향의 구분이 존재는 했으나 서로 역겨워하는 지금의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여자아이들도 소녀 만화 열심히 봤고 남자아이들도 소녀 만화 열심히 봤어요. 투니버스 이전 세대는 오히려 소녀 만화와 순정 만화가 확실히 구분되어 있던 시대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애니메이션계에서 여성향 작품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고 하나의 필드로 완성되는 순간이었고, 소녀 만화에서도 여성 독자들을 겨냥해서 잘생긴 남자 캐릭터들을 밀어주던 시대였으며 여성향인지 남성향인지 대체 구분이 애매한 은혼 같은 작품이 이 시기에 정점을 찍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 소녀 만화들을 본격적으로 패러디한 오란고교 호스트부가 인기를 끈 것을 생각하면 여성향 만화, 애니메이션이 견고한 하나의 필드로 형성됨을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본격적으로 남녀 오타쿠들이 서로의 필드를 기괴하게 느낀 건 역시 남성향은 스즈미야 하루히의 우울이고 여성향은 흑집사가 아니었을까요? 이천칠 년 당시는 대체. 그래서 투니버스를 회상하는 사람들은 딱히 성별에 따라서 다른 회상을 하진 않습니다. 다들 케로로 봤고 다들 아따맘마 봤거든요. 물론 이 안에서 보는 포인트가 다를 수는 있겠죠. 저는 아직도 아따맘마 철현이가 자기 투디 남친이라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해요. 대체 뭐가 매력적이라는 걸까? 이는 투니버스에서 수입한 작품들이 청소년, 성인을 노린 심야 애니메이션보다는 초등학생, 중학생을 노린 작품들이 많았다는 것도 한몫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풀 메탈 패닉 같은 작품도 이천이 년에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되었는데 이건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작품이라서 확실히 남성향임이 눈에 띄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칠 년 이후만큼 본격적으로 남성향과 여성향이 확실히 차이가 벌어지는 양상은 띄지 않고 양성이 같은 작품을 소비했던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투니버스 특집을 하면서 우리가 막연하게 기억만 하고 있고 제대로 스토리나 그 흐름, 맥락은 모르는 추억 속에서 흔적만 남은 이천 년대 초반의 작품들을 평론하며 이 작품이 어떤 의의가 있었는지, 어떠한 영역에서 혁신적이었는지, 이후 작품에서는 어떻게 영향을 끼쳤는지 그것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다음 영상에서는 소녀 만화의 확장을 이룬 원나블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